안 올라가구나.
안 갔나 본데?
안 올라올 수 없던데. 3시간.
되려고 그런다.
아, 뒤치크 놓으면 안 되나 본데, 이거.
어?
뒤치크 놓으면 안 되나 봐.
여기 아니 땡기긴 하는데 제대로 안 빨리잖아.
예. 헤드가 구부러진 것도 아닌데?
기름이 더 없는 거 아닌가? 아, 됐다.
근데 나가는 건 안 보이는데. 들어갈 때 보이는 건가, 이거?
네? 반대로 하면은 저기 되겠지.
들어온다, 들어온다.
이쪽으로 꽂으면. 여기를 보시면 돼요. 진짜.
예.
요게 기존에 20초에서 저기로, 뭐야, 저기 뭐야, 5초인가에서 10초인가로 늘려놓은 거고, 다른 거 있잖아요.
예. 예.
요 다음에 이제 신유 넣은 다음에 이게 20초로 돼 있는데 1분으로 해놨어요.
예. 이거 지금 들어가, 이쪽으로 차로 들어가는 거예요, 이렇게.
네, 그렇죠. 지금 넣고 있는 거죠. 1리터 석션했고 1리터 저기 한 거고. 만약에 이거를 요거하고 요거 바꿔놓으면은 아까처럼 기름이 여기 흘러가.
예.
그러니까 석션할 때 1리터 통과하는 게 보여.
아.
얘 요거하고 요거 차이야. 그러니까 이제 요게 1리터 딱 하고,
근데 석션하는 게 안 보이니까, 아, 여기로.
아니, 요걸로 빨대를 꽂으면 보인다고.
예.
요거를 이제 임의적으로 조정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해놓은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만약 필요성이 있으시면은, 지금 3분까지도 이렇게, 왜냐면 아무래도 이게 좀 새 거 넣은 다음에 섞이는 시간을 좀 오래 주면은
예. 예. 예.
좀 더 저기가 되니까 깨끗해지니까 그 시간을 임의적으로 좀 한 3분까지 늘릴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해놓은 거예요.
예.
기존에 20초로 또 이렇게 한정돼 있다가. 이렇게 또 며칠 춥다가 또 말겠지. 계속 이렇게 추우면 못하지.
이번 주 내내 춥습니다.
이번 주?
네. 이번 주만 해도, 아, 다음 주까지 춥구나.
탑승 이게 들어오는 게 보였던 것 같은데?
아니, 이걸로 하면 다 보인다.
보여요?
이제 지금은 그래서 메타만 올라가잖아.
예.
이게. 그러니까 이렇게 위로 흘러가는 것, 이쪽으로 통과돼야지 되는데, 그렇게 안 하고 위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.
예. 예. 뭐가 그랬어요? 그러니까 절대로 상태가 없는 게 되면 얘가 찾았어.